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사이비교주의 그루밍 성범죄 제보 공이 이일일삼 오오공공 그것이 알고 싶다. 네, 그루밍 성범죄다 그러면은 친근감을 조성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어, 각종 어, 신체적인 접촉을 하는 거죠. 뭐 하이파이브 같은 것도 할 수가 있고, 또 각종 뭐 손가락 어, 쇼 같은 경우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손가락 쇼를 통해서 친밀감을 높이는 거예요. 네, 또 뭐 접촉을 하는 거죠. 에, 그러면서 본인을 또 영적인 신랑이다, 에, 또 많은 여성들을 영적인 신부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서서히 세뇌를 시켜가지고 에, 개인적으로 단둘이 있을 때 성희롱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성희롱을 하면서 성추행을 하면서 성폭력으로 이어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지금 큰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한 교주가 에, 징역 십육 년을 선고받던 에, 중에 사망을 했어요. 에, 신도들을 그루밍 성범죄를 가지고 성폭행을 해온 거죠. 또 한 교주는 징역 이십삼 년을 선고받고, 에, 그리고 이제 이심 재판에 돌입한 에, 정황이죠. 그런데 어, 요즘에도 보면은 이 사이비 교주들이 계속해서 에, 그루밍 성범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희롱을 하고 성, 에, 이 추행을 하고 심지어는 에, 치료를 한답시고 여성들의 몸을 에, 더듬으면서 각종 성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그것이 알고 싶다에 계속 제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이 됐는데, 네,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그것이 알고 싶다가 이 사이비 교주 문제, 이 사이비 교주의 그루밍 성범죄, 이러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뤄가면서 총체적인 이 문제를 접근해 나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현격하게 우리 사회의 문제점으로 인식되고 이게 해결될 수 있는 그러한 길로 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정치권에서도 지금 사이비 종교 처벌법을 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적극적으로 언론방송에 나오게끔 저도 제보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심각한 사회 문제임을, 그리고 이것이 가정이 붕괴되고 결국에는 사회 국가가 붕괴되는 길임을 인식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청나라 말기 때 보면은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가 극성을 부리면서 청나라가 멸망한 이유 중에 하나도 이 반사회적인 사이비 종교의 원인을 꼽기도 하죠. 그래서 이 한국 사회가 지금 엄청난 타락의 세계, 그리고 완전히 사이비 뭐 기자, 뭐 사이비 교수, 사이비 정치인, 사이비 경제인, 사이비 종교인들로 넘쳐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 이러한 사이비 교주의 그루밍 성범죄는 아주 심각한 이 도덕 불감증에 빠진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여성분들 또는 남성분들도 주저하지 말고 그것이 알고 싶다에 제보하셔가지고 이 문제를 뿌리 뽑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길 간곡히 바랍니다.